기아에서 한번 패치가 들어가긴 했는데요. 예. 예. 제 손 정도의 두께는 다시 열리는데 페이지 좀 봐주시겠어요? 네. 이 차량 기본 베이스가 이제 휘발유 차량에다 LPG를 개조한 겁니다. LPG 완충했을 때 저희가 주행 가능한 거리가 한 350에서 한 400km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다 소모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휘발유로 이제 변환이 됩니다. 예. 이제 휘발유로 변환이 되는 과정에서 좀 엔진에 좀 부조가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게 싫으실 때는 클릭 버튼 누르셔가지고, 예, 휘발유로 이제 변환을 해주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처음에 예열 10분 하고 시동 껐다가 다시 시동 켜고.
예. 아니, 시동, 그거는 시동 안 꺼도 됩니다. 요건 좀 이제 처음에 나온 교육 자료라, 예, 이건 좀 무시를 좀 해주시고요.
아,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시동을 걸어주시고, 이게 보통은 그 체크밸브 소리가 한 15초에서 30초 정도만 납니다, 원래는. 예, 근데 그거는 좀 무시를 좀 해주시고요. 15분에서 20분 정도 시동을 걸으시고 그때 LPG로 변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여름 때는 10분까지 예열 안 시켜도 되죠?
네. 예, 여름에는 10분 정도까지는 안 시키면 되고, 그냥 여름에는 시동 거시고 그냥 냉각수 온도 게이지 한
올라오고 있어요?
중간 정도까지 올라오시면은, 예, 그때 변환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절기 때는 한 10분 정도.
거의 예열이 필수네요, 그러면.
예, 예열이 필수입니다, 이거는. 예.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예, 게이지 뽑으신 다음에요. 예, 한번 닦아주시고요. 자, 뽑았을 때 여기 FVH 보시면 정상입니다. 아주 아까 이제 이게 펑크 때우는 기계입니다. 예. 시가책을 열고서요, 꽂으신 다음에 차량에 전원이 들어간 상태에서만 이게 작동이 되는 겁니다. 휘발유 같은 경우에 지금 저희가 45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 밸브 여시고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자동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바람이 적으면은 자동적으로 들어가고요. 예.
어,
뒤에 항상 유아용 카시트가 실려 있어요. 유아용 카시트가 항상 실려 있어야 되고, 아마 이걸 피게 되면은 좁아요. 엄청 좁아요. 이걸 앞으로 조금씩 당겨도 이 차가 사실 11인승, 지니까지 포함해서 본인 포함 11인승인데 7명까지 태우는 걸 권장드려요. 그러면 7명 이상이다 거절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태블릿 PC가 켜져 있어요. 저거는 주행 버튼을 눌러야지 고객들이 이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항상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이쪽에 와이파이 버튼 있어요. 연결하기. 이걸 누르면은 QR코드랑 아이디 비밀번호 나와요. 뭐 자기 외국인들 와이파이 번호 알려달라, 비밀번호 알려달라 그럼 이거로 보라고 하시면 되고.
지금 오전에 정비 한번 일제 점검 다 한번 싹 했습니다.
유튜브 하단에 설명란을 보시면은 택시토 채널에 단톡방과 네이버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소소한 일상 소통 및 택시 관련 얘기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의 많이 많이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